8월 11일 국내 야구 SSG 대 LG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정팀 이마트 대 홈팀 LG와의 맞대결. 박 기자는 지난 경기 적중으로 기분 좋게 후반기 시작. 자, 보어와 서건창 첫 무대 살짝 기대 이하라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일 선발은 수아레즈 선수가 선발로 나서는 상황. 유재영 감독이 정확하게 맥락을 딱딱 짚어주는 감독 명장 반열에 올라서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트 같은 경우에도 홈런포가 가동이 되어야만 팀 승리를 쟁취할 수 있습니다. 양팀 선발 투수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이마트 같은 경우 오원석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5승 3패 방어율 4.54 나쁘지 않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이마트 타선만 어떻게 해서든 살아날 필요가 있습니다. 후반기 첫 단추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마트 힘없이 무너져 내렸고 타선의 지원 없이는 승리는 없다. 반면 홈팀 LG 같은 경우 우리 유재영 감독이 명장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정석 FM 야구를 또 보여주고 있죠. 후반기 첫 시작 켈리를 투입시키면서 승리 가져가고 두 번째 에이스 바로 수아레즈 투입입니다. 수아레즈 선수 7승 2패 방어율 2.56 어마무시한 활약을 또 펼쳐주고 있고 이 선수가 이닝 소화 능력 또한 5.33이닝을 던져주면서 잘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서건창, 보어가 힘을 합쳐서 득점에 가세만 해준다면 충분히 1위 탈환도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득점에 있어서 5.2점으로 홈런 공장 이마트가 조금 유리한 상황. 하지만 홈런 공장은 문을 닫았습니다. 현재 LG 같은 경우 4.6점의 득점, 하지만 팀 방어율에 있어서만큼은 5.2점의 이마트와 4점대의 LG입니다. 그만큼 투수진에서 차이가 보이고 있고 후반으로 갈수록 LG의 불펜진 또한 탄탄한 상황입니다. 이마트 같은 경우 홈런이 가동되지 않으면 정말 힘들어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팀 지난 경기, 자, 후반기 첫 경기입니다. 이마트가 패하고 말았죠. 여기에서는 무엇보다 투수전에서 아쉬운 패배다. LG로서는 투수전에 힘입어서 승리를 가지고 왔다. 서건창 선수가 안타를 추가하면서 팀 분위기에 서서히 녹아들고 있고 보어 선수의 활약만 있다고 하면 LG 충분히 이번 시즌 1위 대권 싸움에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안타 개수에 있어서도 LG가 8안타, 이마트가 5안타입니다. 하지만 5안타를 치고도 무득점에 그쳤다는 것은 LG보다는 이마트의 화력이 정말 많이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LG도 8안타 치고 4득점은 애매모호한 점수라고 봅니다. 확실한 승리를 위해서는 다득점 경기가 펼쳐져야 됩니다. 양팀 키 플레이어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이마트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자, 살아나야 될 선수들이죠. 최정 선수와 로맥 선수를 뽑아보았습니다. 추신수 선수가 안타를 치고 있고 한유섭, 정의윤, 박성한까지 고르게 지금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포인 2, 3, 4번 라인에서 전혀 활약을 못 해주고 있습니다. 추신수가 안타를 쳐주고 있지만 로맥이라던가 최정, 홈런을 쏘아 올려야 되는 선수들이 전혀 무색하게 4타수 무안타에 그쳤다는 것, 특히나 로맥 선수 2할 3푼 7리를 치고 있습니다. 이거 답이 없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최정 선수 또한 2할 9푼 4리에 4타수 무안타, 주축 타선이 지금 살아나줄 필요가 있는 이마트입니다. 후반기 첫 단추 제대로 못 끼게 되면은 중위권 싸움에서 밀리면서 팀은 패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위험해질 수도 있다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선발 투수, 지금 한국인 선발 투수가 나서는 상황인데 이마트 선수들 타선 지원을 짱짱하게 좀 밀어줄 필요가 있다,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반면 홈팀 LG 유재영 감독에 있어서 FM 같은 선수 기용 정말 보기 좋습니다. 자, 승리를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고 이제 1위 KT와의 승점 경기수 한 게임 차로 접어들었습니다. 여기에 최고의 리드오프라고 해서는 홍창기 선수가 또 잘 치고 나가고 있고, 여기에 서건창 전력 보강에 굉장히 나쁘지 않은 모습이에요. 2할 5푼 9리를 치고 있지만 LG에 지금 녹아드는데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문보경이라든가 유강남, 우리 강남이 성님께서 또 홈런을 추가해주면서 팀 승리를 견인했다. 홈런포를 이마트가 아닌 LG가 가동했습니다. 여기에 외국인 켈리까지 호투를 펼쳐주면서 팀 승리를 가지고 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무리 고우석 선수가 도쿄올림픽을 갔다 오고 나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기회가 됐고, 무엇보다 팀 주축, LG도 주축 타자라고 할 수 있는 김현수라든가 외국인 보어가 좀 더 활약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대권 싸움에서도 충분히 한번 겨뤄볼만 하고 위닝 시리즈를 위해서 홈에서 또 위닝 시리즈, 또 외국인 선발 두 번째 선발 수아레스 선수가 나섭니다. LG는 필승적으로 승리를 가지고 가야 되는 상황이고, 이마트 빠르게 분위기 반등하면서 1대1 스코어를 맞춰야 되는 상황입니다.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LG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무엇보다 지난 경기 분석, 박 기자의 분석 딱딱딱 맞아 들어가면서 적중 수아리 질러입니다. 자, 역시나 FM 야구 선발도 딱 에이스 켈리, 그리고 2선발 수아레즈가 나서는 상황, 1위를 향해 질주하는 모습에 박수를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자, 서건창의 전력 보강 또한 성공적이며 마트를 털어버린 LG. 하지만 주포인 김현수와 보어가 빠르게 적응하고 살아나지 않는다면 위태위태할 수도 있습니다. LG 자만할 필요가 없고 하던 대로만 하면 된다고 봅니다. 이러한 경기 또한 핸디 연어바는 여러분 보고 가야 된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드리며, 박기자의 핸디 연어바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8월 11일 국내 야구 두산 대 삼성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정팀 곰과 홈팀 사자와의 맞대결, 상처만 남기고 돌아온 도쿄올림픽 끝이 났습니다. 두 팀 간의 대결, 두 팀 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선수층의 두께가 살짝 얇아졌습니다. 주전 선수들이 코로나가 걸리면서 뒷전으로 물러난 상황에서 과연 중위권을 달리고 있는 두산과 상위권 싸움을 펼쳐야 되는 삼성, 두 팀 간의 맞대결, 양팀 선발 투수부터 짚으면서 후반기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산 같은 경우, 원정팀 두산 같은 경우 이영하 선수를 선발로 내세웠습니다. 1승 4패 방어율 9.8입니다. 이영하가 살아나서 선발의 한 축을 담당해주지 않는다고 한다면 두산 이번 시즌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후반기만큼은 중위권에서 반등을 노려야 되는 상황의 두산, 반면 홈팀 삼성 같은 경우 용병 하나는 이번에 제대로 지대로 뽑아서 데리고 왔다. 이 친구 정말 대단한 친구입니다. 몽고메리 선수입니다. 월드시리즈 반지도 하나 차고 있는 선수예요. 자, 초반 등판 굉장히 인상 깊었죠. 잘 던져줬습니다. 후반기 첫 스타트를 몽고메리 선수가 끊으면서 과연 삼성이 웃을 것이냐, 아니면 이영하가 부활의 날개짓을 펼칠 것인가. 양팀 득점은 5.2점 대 5.1점으로 두산이 살짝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비에 있어서만큼은, 실점에 있어서만큼은 삼성이 또 0.1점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 과연 이러한 상황 속에서 후반기의 열쇠 키워드는 누가 쥐고 있을 것인가. 삼성은 패하게 된다면 순위 대권 싸움에서 점점 멀어질 것이고, 두산은 패하게 된다면 5강 플레이오프가 점점점 멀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두 팀 다 코로나 여파를 제대로 맞았습니다. 그렇기에 이러한 경기 어떻게 결과가 흘러갈 것인가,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달 전 경기입니다. 지난 경기. 자, 두산은 NC를 상대로 기분 좋게 승리를 챙겨가며 전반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하지만 후반기에 코로나로 인해서 선수들이 감염 증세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격리에서 얼마나 복귀를 할 것이며 어떻게 꾸려나갈 것인가, 이게 중점적인 후반기 포인트가 될 것 같고, 반면 삼성 같은 경우 도쿄올림픽에서 우리 박해민 선수가 최상의 컨디션을 또 끌고 왔습니다. 리그에서도 그런 활약만 해준다면 삼성의 리드오프 따놓은 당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장으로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또 해주고 있습니다. 반면 두 팀 다 지금 코로나로 골머리가 아플 걸로 보입니다. 삼성 같은 경우 우리 건멋 이학주 선수가 또 코로나 걸리면서 답이 없어요 지금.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김지찬이 있기 때문에 삼성으로서는 백업이 짱짱하다. 자, 믿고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후반기 첫 경기인 만큼 두 팀 다 집중을 하면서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이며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짚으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두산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핵심 타선, 핵심 인물들입니다. 자, 김재환 선수와 페르난데스를 뽑아보았고 무엇보다 두산의 공격의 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선수가 살아나주지 못한다고 하면은 팀은 가망이 없습니다. 5강 플레이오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두산의 이 선수들이 분발해줘야 됩니다. 여기에 리드오프 박건우라든가 하위권 타선에서도 좀 잘 쳐주고 있기 때문에 두산 메인 핵심 타선 3, 4, 5번 라인, 뭐 페르난데스, 김재환, 양석환, 허경민 이 라인만 좀 더 살아나준다고 하면 걱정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 선발 투수가 이영하 선수입니다. 왜 굳이 이영하를 냈을까? 외국인 에이스도 있지만 이영하를 낸 데는 감독의 생각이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렇기에 두산 첫 경기 첫 단추가 중요한 상황입니다. 반면 홈팀 삼성 같은 경우, 자, 이학주 선수가 코로나로 또 무리를 한번 일으켰어요. 키 플레이어로는 박해민 선수와 우리 피렐라 선수를 뽑아보았습니다. 특히나 우리 박해민 선수 도쿄올림픽에서 굉장하고 어마무시한 활약을 해줬습니다. 리드오프로서 대한민국 리드오프는 나다 명판을 찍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삼성 외국인 용병 피렐라가 또 살아나줄 필요가 있습니다. 삼성으로서는 지금 뭐 거포격인 구자욱이라든가 김영곤, 오재일, 이원석이 또 살아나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선수들이 살아나지 못한다고 하면은 삼성 대권 싸움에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경기 몽고메리가 선발로 나섭니다. 외국인 용병 한 명은 기가 막히게 이번에 데리고 왔습니다. 자, 월드시리즈 반지를 끼고 있는 선수가 선발로 나서는 삼성이기 때문에 특히나 홈에서 치루어지는 후반기 첫 경기 어떤 플레이가 이어질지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삼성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후반기 시작, 휴식은 할 만큼 한 삼성. 자, 이번 용병은 지대로 데리고 왔습니다. 선발 몽고메리가 출격한다. 클래스 차이를 확실하게 한번 보여줄 타이밍입니다. 두산 이영하 선수는 지금 폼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러한 떨어진 폼은 쉽게 올라오기 힘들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홈 삼성에 한 표를 줬고, 이러한 경기 또한 핸디 언오버는 여러분 꼭 보고 가야 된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두 팀 다 휴식을 장기간 취했고, 자, 양팀 선발 리드오프 핵심 선수들이 도쿄올림픽 갔다 오면서 많이 피곤이 누적되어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이 선수들은 휴식을 제대로 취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경기는 핸디 언오버는 꼭 짚고 넘어가야 된다는 점 참고해서 말씀드립니다. 박기자의 핸디 언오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